1 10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F는 MA라는 식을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림에서 A의 질량을 MA라 그러면 MAG가 되고 C에 작용한 중력은 MCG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B의 속력과 시간의 그래프를 줬는데 여기서 기울기가 5m/s 제곱, 오른쪽도 5m/s 제곱이 되죠. 그래서 2초에 A와 BC가 분리가 됐는데 A가 처음에는 왼쪽으로 가속도 5m/s 제곱으로 운동하다가 분리된 후에는 오른쪽으로 가속도가 5m/s 제곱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식을 세워보면 MAG 마이너스 MCG는 M 플러스 MA 플러스 MC 곱하기 기울기가 5가 되겠죠. 처음에 가속도가 5였습니다. 그래서 10MA 마이너스 10MC는 5M 플러스 5MA 플러스 5MC. 그래서 5MA는 15MC 플러스 5M이 되겠네요. 정리를 보면 MA는 3MC 플러스 M이 됩니다. 이런 식 하나를 얻을 수 있고, 이제 A와 BC가 분리된 상태를 보면 MC G가 되겠죠. 네, M 플러스 MC 곱하기 이때도 오른쪽 그래프의 오른쪽에서 가속도는 5가 되죠. 그래서 10MC는 M 플러스 MC 곱하기 5니까 2MC는 M 플러스 MC가 돼서 MC는 M이 되겠네요. 이 식을 1식에다가 넣어주면 MA는 3M 플러스 M이 되니까 4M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 문제를 보면 기역 C의 운동 방향은 1초일 때와 3초일 때, 1초일 때와 3초일 때 속도가 둘 다 5m/s로 왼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반대라 그랬기 때문에 기역은 틀렸겠네요. 질량은 A가 C의 4배이다. MA가 4M이 됐죠. 그래서 4배가 맞겠죠. 자, C의 역학적 에너지는 3초일 때가 2초일 때보다 크다 그랬는데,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쓰면 2초일 때 이제 A와 B, C가 분리됐는데 B의 역학적 에너지 플러스 C의 역학적 에너지가 일정해야 되므로 B는 위치 에너지가 없으니까 2초일 때 B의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은 2분의 1 m에다가 10의 제곱이 되고, 3초일 때 B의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 곱하기 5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래서 B의 운동 에너지가 t가 2초일 때가 t가 3초일 때보다 크겠죠. 그래서 C의 역학적 에너지는 3초일 때가 2초일 때보다 크게 됩니다. 그래서 C의 역학 에너지 3초일 때가 2초일 때보다 크므로 디귿도 맞겠죠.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 5번이 되겠습니다.